내려간다. 네, 안녕하세요, 오선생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머리를 못 감았어요. 오늘 못 감았고, 어, 일단 술도 한 잔 먹고 온 상태긴 한데 그냥 일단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, 일단 모자 쓰고 이렇게 진행을 <laughs> 할게요. 어, 오늘은 음, 원래 술을 밖에서 안 먹고 그냥 집에 와서 이렇게 오이와 노가리 이렇게 먹으면서, 말도 안 되는 조합이죠. 근데 이제 이렇게 어, 하려고 했어요. 먹방을, 에이에스엠알을. 일단 뭐, 예, 긴 말 필요 없습니다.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주를, 이거 소주 어제 먹다 남은 거예요. 어제 먹다 남은 거 이거 궁금하면 제 거 전 영상 보면 되겠죠? 한 입을 딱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웬 생 오이냐? 오이 못 먹는 사람들도 오이 먹게끔 해주려고 내가. 자, 오이 마요네즈, 마요네즈를 좀 포장해왔고요. 딱 보시면은 그냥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또 오이에 또 고추장이 빠질 수가 없겠죠. 이거 새 거예요, 이거 새 거.
음. 이 수분기 보충 아세요? 오이가 진짜 피부에 좋거든요. 이 오이를 세척할 때 뭐 유튜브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굵은 소금으로 쫙 막 닦아 막 닦아가지고 식초물에다가 저는 한 번 더 담궈 갖고 왔어요. 농약이 무서우니까 오래 살아야지 영상 찍을 거 아니야. 뭐 영상을 둘째치고 오래 살아야지 효도하지. 음. 이 오이가 오이지도 맛있고 이 어섯썰기라고 하나? 저희 어머니가 진짜 많이 해주는 건데, 그리고 또 포장마차에서 제 영상에 올렸던 상록수 포장마차에 이 오이가 나와요. 안 나오는 데도 있긴 한데 이 오이 이 소주에다가 담가갖고 의미 없습니다. 근데 느낌상 이 노가리는 무슨 소리가 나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노가리, 노가리, 노가리 맞지? 노가리는 뭐 기본 제일 가벼운 안주잖아요, 그죠? 이 가운데에 똥이 있어, 무조건. 어떤 생선이든 간에. 이 똥 보이시죠? 똥? 똥.
제거를 하면 그냥 기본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마요네즈를 쫙 찍고 초고추장을 딱 찍은 다음에 또 이런 먹방은 또 처음 봤을 거야 또. 음, 맥주가 땡기는구나. 양배추, 양배추가 아니고 양상추 먹는 느낌이야. 아, 오이에도 마요네즈 맛있다. 음. 음. 맥주 안주에 아주 아주 기가 막힌 그냥. 음, 너무 맛있어. 어쨌든 칠 분이 넘어갔습니다. 여러분 안녕.